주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평강 가운데 늘 승리하는 저 또 여러분 우리 새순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룻이 당장 끼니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남의 밭에 가서 이삭 줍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보아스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의 우연은 하나님의 필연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여정에는요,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어났던 일들 있지요. 어, 왜 이리, 이런 일이 일어나지? 왜 내게 원치 않는 일, 어, 또 그리고 뜻밖의 이런 기쁜 일, 은혜의 일이 발생하지? 그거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일어나는 작은 퍼즐 한 조각입니다. 자, 이 우연과 필연 사이에서 이 룻이 보아스를 만나고, 룻은 자신의 인생 가운데 가장 최대의 전환점을 맞게 되어집니다. 무엇을 통해 이 일이 일어납니까? 만남입니다. 만남. 우리 만남은 늘 중요하다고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근데 만남이라고 해서 다 좋은 만남은 아닙니다. 좋은 만남이 있고 잘못된 만남이 있습니다. 좋은 만남은요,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또 힘이 없는 사람에게 위로가 되어지고 새로운 믿음으로 도전하게 되고 또 다시 일어서게 되어지는, 또 옳은 길로 가고 의의 길로 가고 생명의 길로 가게 되어지는 그런 만남이 좋은 만남입니다. 그럼 잘못된 만남은요, 서로에게 나쁜 영향을 주고 또 멸망의 길, 또 사망의 길, 또 하나님을 떠나는 길, 이런 길로 가게 되는 만남은 잘못된 만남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항상 자녀들 보고 말하지요. 친구 가려서 사귀어라. 친구 잘 만나라. 특별히 우리 여성분들에게는요, 지 아무리 똑똑하고 지 아무리 학벌이 좋고 지 아무리 막 대단하다 하더라도 남자 하나 잘못 만나면 인생 조지 놓는 겁니다. 인생 종쳐버리는 겁니다. 이렇듯 만남은요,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룻이 그 보아스를 만나게 됐는데, 보아스를 만나는 그 시점에 룻의 실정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소망이 없습니다. 완전히 그, 그 뭐죠? 불행의 삼 종 세트를 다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모압 여인입니다. 이 룻이 유대 땅에 지금 들어와서 삽니다. 이방인입니다. 철저하게 소외되어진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또 이방이면서도 여인입니다. 여인. 지금도 마찬가지고 또 과거에도 이 시대는 훨씬 더 그랬죠. 남자와 여자 차이가 얼마나 컸습니까? 여인은 아무런 사람 대접도 받지 못했습니다. 여인은 홀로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적 기반이나 여건이 갖춰져 있지 않던 실정이었습니다. 이방인이면서 여인이면서 더 나쁜 건 뭡니까? 과부였다는 겁니다. 과부. 그리고 함께 모시는 시어머니 나오미도 과부입니다. 두 과부, 이방 여인. 그럼 이 룻이 이 불행의 삼 종 세트를 다 갖추고 있는 이 룻이 지금 보아스를 만났는데, 어찌 보면요, 더 암담한 것은 룻에게는 소망이 없는 겁니다.
지금 당장 어찌할 방법이 없죠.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룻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남의 밭에 가서 이삭 줍는 것, 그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죠. 그리고 이 일이 더 나아질, 자신의 삶이 업그레이드 될 만한 그런 어떤 조짐도 없습니다. 비록 당장 급해서 남의 밭에서 이삭을 줍고 있긴 하지만 룻의 마음은 참 처참했을 겁니다. 소망이 없었을 것입니다. 마음이 그냥 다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보아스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를 통해서 이 은혜를 받게 하시는데, 사실 이 은혜는요, 보아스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 보아스와의 만남을 통해 시작되어졌는데, 오늘은 우리가 보아스가 룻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는지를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보아스의 은혜는 누구의 은혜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 둘, 셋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볼 때에 우리 머리에서 오버랩되기 원합니다. 누가 그려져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지금 보아스가 룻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오버랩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건 뭡니까? 이 은혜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주로부터 받은 바로 그 은혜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보아스가 이 아무것도 아닌 이방 여인 과부, 무시해도 되고 그냥 없는 것처럼 취급해도 되는데 이 룻을 불러서 함께하기를 허락했던 것입니다. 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팔 절 시작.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아멘. 이 룻을 눈여겨보고 룻을 향해서 말합니다. 내 딸아 들으라. 이것은요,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내 딸아 주의해서 들으라 라는 겁니다. 내 말 잘 들으라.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으라. 귀뚱으로 들으면 안 되고 잘 들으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다른 밭으로 가지 마라. 다른 여기를 떠나지 말라. 여기 계속 머물러 있으라. 그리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여기 나의 소녀들은요, 보아스의 밭에서 일하는 여종들이죠. 남자 일꾼들도 있고 여자 일꾼들도 있습니다. 남자 일꾼들은 뭐 할까요? 힘쓰는 일, 앞에서 그 수확을 하면서 단을 묶으며 나아갑니다. 그럼 뒤에 따라오는 소녀들은 뭘까요? 그 남자 일꾼들이 떨어뜨린 거, 그것을 다시 정리해서 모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보아스는 룻에게 대단한 제안을 하는 겁니다.
실제 이삭 줍기는 언제나 가능한 겁니까? 추수가 다 끝나고 난 이후에 남, 남자 일꾼들이 베고 여종들이 따라다니면서 그것들을 다 모아들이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삭 줍기 하는 사람들이 밭에 들어가서 떨어져 있는 이삭을 줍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아스는요, 그 일하는 밭 안으로 같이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같이 들어가서 이삭을 주우라는 것입니다. 왜 보아스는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 여기 계속 머물러라. 보아스의 말에는요, 내 말 잘 들어라. 다른 밭 가지 마라. 다른 밭 갈 필요가 없다. 꼭 여기 있어야 된다. 반드시 여기 머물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보장하는 겁니까? 네가 원하는 만큼의 풍성한 이삭 줍기, 그 양식을 얼마든지 이렇게 얻을 수 있도록 내가 허락을 하겠다라는 것이 여기 보장, 여기 말 속에 포함되어져 있는 겁니다. 엄청난 특혜입니다. 이삭 줍기 하는 거 다 끝나고 나서 이삭 줍기 해야 되는데 지금 수확을 한창 하고 있는 그 밭 사이로 들어가서 룻에게 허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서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그리고 그 일꾼들에게 말합니다. 곡식을 이렇게 수확하고 거둬들일 때 다발에서 이렇게 조금씩 뽑아내 버려라. 뒤에 오는 룻이 그것을 모아드릴 수 있도록 조금씩 뽑아드리라. 그리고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지금 현재 상황을 잘 모르는 그런 일꾼들이라면요, 지금 수확 한창 하고 있는데 이삭 줍게 하는 사람이 밭에 들어오는 것은 사실상 관내의 어떤 관습에서 벗어나거든요. 그럼 지금 이, 이 정황을 알지 못하는 일꾼이 룻에게 이렇게 책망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것까지 생각해서 그 일꾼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것을 허락했으니까 조금씩 이렇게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그 룻에 대해서 책망하지 마라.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편안하게 이삭 줍기 할 수 있도록 모든 배려를 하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배려입니다. 그리고 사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 만한 뭐 현재로서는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룻 자체도요, 보아스에게 이런 은혜를 입을 만한 어떤 일도 한 것이 없고 그런 자격, 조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이 룻, 보아스는 또 그 당시에 부자이면서 그 유대사회 그 마을에서 유력한 자였습니다. 그런 보아스가 그 이방 여인 과부인 그 룻에게 이런 호의를 베푼다라는 것은 이 룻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 성경적 용어로 뭐라고 말합니까? 영접이라고 하죠. 영접. 보아스가 룻을 영접해 준 겁니다. 받아준 겁니다. 안아준 겁니다. 자기 바운데, 바운더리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가 누리는 것을 기꺼이 나누어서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을 한번 봐보십시오. 여러분, 최근에 이 보아스가 룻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처럼 여러분 누군가의 이런 은혜를 입으신 적 있으십니까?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또 내가 보아스가 되어져서 누군가 룻 같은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 적이 있는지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대단한 겁니다. 사실 세상에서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구를 영접합니까? 존귀한 자, 높은 자, 유력한 자, 잘난 자, 내가 함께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 사람, 적어도 내 옆에, 내가 그 사람 옆에 서 있으면 좀 폼이 나고 좀 어깨가 으쓱해지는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려고 그러고, 그런 사람을 어찌하든지 좀 영접하려고 그러고, 그런 사람에게 자신이 받아들이고 싶어서, 그게 세상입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그것과 전혀 반대입니다. 호의를 베풀어 줘도 룻은 그 보아스에게 그 무엇으로도 보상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 형편과 처지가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보아스는 이 룻을 영접하고 룻에게 기꺼이 자기가 누려야 될 것을 뚝 떼어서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그 이름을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는데, 조금 더 엄밀히 따지면요, 누가 누구를 먼저 영접한 겁니까? 보아스가 룻을 영접했던 것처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아무것도 아닌 저를 그냥 내버려둬도 그냥 상관없는 여러분을 아무런 조건도 없고 도와줘봐야 아무 도움도 안 되고 유익도 안 되고 옆에 곁에 둬봐야 폼도 안 나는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먼저 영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분을 믿게 되고 그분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은혜가 깨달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먼저 영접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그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며 마음껏 찬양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예배 전에 찬송했지요. 어, 그 뭐죠? 예수 사랑하심을 삼 절에 보니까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세상은 어떻습니까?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업신여기는 거. 그게 세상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주님은 내가 연약하고 내가 보잘것없고 내가, 내가 오히려 더 소망이 없을 때 더욱 나를 귀히 여기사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영접해 주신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지금 우리가 예배하고 있습니다. 빗장을 다 걸어 제치십시오. 우리의 마음의 빗장을 다 열어놓고 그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보아스는요, 룻의 보호자가 기꺼이 되어줍니다. 룻을 보호하고 룻을 지키는 방패막이 됩니다. 구 절 읽어봅니다. 구 절 시작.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그들은요, 보아스 밭에서 일하고 있는 남자 일꾼들입니다. 그들을 향해 롯이, 룻을 말하면서 룻을 건드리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기 건드리지 말라는 것은 괴롭히지 말라, 상처를 입히지 말라, 함부로 대하지 말라. 여러분 상황을 한번 그 그려보십시오. 룻은 젊은 연인이, 여인이면서 이방 여인이면서 또한 과부입니다. 과부는 보호자가 없습니다. 함부로 대해도 그 여인을 지키고 보호할 만한 대상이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에, 모든 시대에 마찬가지입니다. 여인 홀로 있으면요, 세상이 함부로 대합니다. 특별히 남자들이 함부로 대합니다. 지금 룻은 그냥 내버려 두면 그 남자 일꾼들로부터 얼마든지 희롱당하고 조롱당하고 또 천대받을 만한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아는 이 보아스가 그 룻을 향해 지키고 보호해 줍니다. 이 룻 건들지 마라. 룻 건들면 안 된다. 편안하게 일할 수 있도록 내가 허락을 했다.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 이 보아스는요, 이 이방 여인, 이 과부, 이 룻을 향해서 발생할 수 있는 그 상황을 미리 차단하고 그를 지키고 보호하고 있습니다. 요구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그 룻을 불쌍히 여기서 그가 처할 수 있는 그 어려움을 미리 해결해주고 보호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보아스는 룻의 당장의 필요를 채워줍니다. 두 가지 필요입니다. 첫 번째는 목마름을 해결해줍니다. 갈증. 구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여러분 밭에 일하러 가면은요, 우리가 새참을 먹기도 하지만 보통은 일하러 갈 때 필요한 장비들을 챙기죠. 그 필요한 장비 중에 반드시 빠지지, 빠지면 안 되는 게 뭡니까? 물이죠, 물. 뭐, 어, 뭐 간식이야 나중에 오면 되지만 물은 조금만 일하면 갈증이 납니다. 그 갈증을 해결해 가면서 일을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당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보다 그 이스라엘 지역은 물이 더 귀했습니다. 그래서 밭에 일하러 갈 때는 반드시 물을 챙깁니다. 안 그러면 목마르면 어떻게 됩니까? 우물 있는 곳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물을 챙겨서 밭에 일하러 가는데 룻은 이런 여유가 있었을까요? 이런 여유가 없습니다. 마음의 여유도 없고요. 그런 상황도 되지 않습니다. 어느 밭으로 갈까? 내가 어느 밭으로 가야 오늘 내 어머니, 시어머니 나오미와 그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얻을 수 있을까? 온통 이곳에 집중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갈증을 해결하기 위한 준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무턱대고 나갔습니다. 무턱대고 갔는데 보아스의 밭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열심히 줍고 있습니다.
보아스를 만나기 전까지 한참의 시간이 지났을 것입니다. 그 종들이 말했죠. 잠시 쉬는 것 외에는 아침부터 나와서 지금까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갈증이 났겠죠. 가, 당연히 목말랐겠죠. 근데 물이 없습니다. 보아스는 보니까 압니다. 아, 저 여인이 지금 상당히 목마르겠구나. 목마르겠구나. 그래서 자신이 먼저 얘기합니다. 룻에게. 저 소년들이 길어온 물을 그릇에서 가서 얼마든지 마셔라 라는 겁니다. 목마름. 우리의 목, 여러분 뭐가 목마르십니까? 어디에 목마르십니까? 영육간에 목마름 있지요. 우리 주님 아십니다. 봐보십시오. 보아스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룻을 바라보면 그냥 압니다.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오늘 이곳에 예배 드릴 때 우리 주님 성령으로 이곳에 와 계십니다. 여러분 심령을 훤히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뭐가 목마른지, 어디서부터 아픈지, 뭐가 가려운지 다 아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보아스를 통해서 룻의 목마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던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힘있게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필요를 채워주는가? 그 룻의 배고픈 허기를 채워줍니다. 십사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시작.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아멘. 십사 절에 보니까 이제 식사할 때가 되어졌습니다. 뭐 목마른 것은 그 소년들이 또 물을 마시면 되는데 식사할 때가 됐는데 물도 준비해오지 못한 룻이 먹을 이 점심을 준비했을까요? 점심 준비 못했습니다. 이제 점심때가 됐고 일꾼들은 이제 식사를 하기 위해 막 이렇게 준비를 할 때 룻은 뭘 했을까요? 그냥 한쪽에 앉아서 잠시 일하던 손을 내려놓고 이 피곤한 육신을 그냥 쉬었겠죠. 뭐 가서 밥 좀 주세요. 나도 밥 좀 먹게 해주세요. 그런 말을 엄두도 못 내겠죠. 지금 밭에서 곡식을 이삭 줍기를 하는 것만 허락한 것만 해도 얼마나 대단한 은혜인데 어찌 거기 가가지고 염치 없이 밥 달라고 말하겠습니까? 그저 가만히 앉아있을 때 보아스가 또 룻을 봤습니다. 보아스의 지금 시선은 계속 누구를 보고 있습니까? 계속 룻을 보고 있습니다. 룻이 뭐가 필요한가? 룻이 뭐가 불편한가? 또 룻이 여기서 일할 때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 이것을 계속 관심을 갖고 그것을 해결해 줍니다. 룻을 부릅니다. 이리로 와서 떡을 먹어라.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일꾼들에게 아, 룻이 저기 앉아있네. 요 떡 좀 갖다 줘라. 얼마든지 할 수도 있죠. 그런데 보아스는 룻을 부릅니다. 같은 상으로. 여러분, 한 상에서 밥 먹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요, 한 상에 밥 먹는다는 것은 한 식구로 받아들이는 거고요, 한 동등한 인격체로 대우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아스는 이 정말 보잘것없고 아무런 힘도 없는 이 룻을 동등한 인격체로서 받아들이면서 한 상에서 이렇게 식사를 허락합니다. 그리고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그냥 떡만 주면 됐지. 배고프지요? 자, 이 떡 먹고 그 허기를 면하세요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이 초에, 이 초는요, 포도주로 만든 어떤 그 양념과 같은 겁니다. 유대인들의 빵은 딱딱하고 푸석푸석합니다. 그냥 먹기에는 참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 떡을 초에 찍어서 먹으면 맛도 좋고 먹기도 편합니다. 보아스는 여기까지 배려해 줍니다. 내가 먹는 것과 똑같은 수준에서 지금 룻도 먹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배고픈 룻을 보고 아, 배고프겠구나. 와서 한 상에서 먹게 할 뿐만 아니라 내가 먹을 때에 똑같은 수준으로 먹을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배려해 줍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갑니다. 그가 볶은 곡식을 주는데 그 주는 정도가 어느 정도입니까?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그냥 단, 당장에 허기를 면할 정도가 아니라 얼마든지 배불리 흡족히 먹고도 남을 정도로. 자, 지금 룻은 배고픔 정도가 어느 정도였을까요? 이삭 죽기 하기 위해서 밭으로 나올 때 아침 먹고 나왔을까요? 굶고 나왔을까요? 굶고 나왔죠. 굶고 아침부터 지금 여태까지 물도 못 마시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얼마나 갈증이 나고 얼마나 배고팠겠습니까? 그 허기진 배에 지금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배불리 먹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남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 주님의 하신 일 중에 뭐가 떠오르십니까? 오병이어가 떠오르죠? 오병이어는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진 겁니다. 우리 주님 이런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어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원대로 주는 겁니다. 원대로. 보아스가 룻이 얼마나 이 허기가 적겠습니까? 조금 주는 것이 아니라 그가 흡족히 묵고 그리고 배 부를 정도로 그리고 또 먹고도 남을 정도로 그에게 필요를 채워주는 겁니다. 이분이 누구시라고요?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배고프십니까? 어느 부분에서 갈증이 있고 뭔가 허기가 집니까? 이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어디에도 없습니다. 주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말하지 않아도 갈증 아시고 말하지 않아도 배고픈 걸 아셔서 한상으로 불러주시고 배부르도록 먹을 것을 주시고 남도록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겁니다. 어떤 축속서에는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러한 보아스의 은혜는 지금까지 배부르게 먹지도 그리고 진정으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지도 못했던 룻이 이제부터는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암시다. 저는 오늘 이 해석을요, 이 해석을 오늘 우리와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이러한 보아스의 은혜는 지금까지 인생의 갈급함, 영적인 갈급함, 육적인 이런 필요로 채워지지 않아서 노심초사하고 마음 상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제부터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암시다. 아멘. 이 예배 이후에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베푸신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새순교회 공동체 가운데 힘있게 부어지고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셨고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 오늘 이 밤에 이 말씀이 선포케 하실 때는 이 은혜를 베푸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으실 때에 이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베푼 은혜가 뭡니까? 첫 번째는 함께 있게 하여 허락한 겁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나 같은 죄인 아닙니까? 나 같은 죄인을 불러주셔서 의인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지금 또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아주셔서 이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지금까지 살아왔지 않습니까? 어디서 이런 은혜를 받겠습니까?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직장을 구한다 해도요, 얼마나 조건을 따집니까? 더 잘난 사람, 더 뛰어난 사람, 더 스펙이 대단한 사람. 근데 하나님은요, 없는 자, 세상으로부터 멸시받는 자, 세상에서부터 오히려 세상에 소망이 없는 자. 세상에 소망이 있으면요, 하나님 안 찾으니까. 아직도 기댈 구석이 있고 뭔가 붙들 끈적이 있으면 예수를 안 찾으니까 완전히 망해버리고 세상에서 완전히 실패하고 더 이상 스스로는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하고 초라한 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예수님은 먼저 그들을 영접해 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또 영접받는 이 은혜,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아닙니까? 두 번째는 또 연약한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죠. 누가 우리를 지킵니까? 이렇게 보잘것없는 어들을 누가 지켜줍니까? 오히려 업신여기고 멸시하고 천대하죠. 그런데 오히려 찾아오셔서 상황이 발생할 것을 미리 아시고 그런 모든 것들을 조치를 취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계십니다. 우리는 현재를 계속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은 우리 앞서가셔서, 우리 주님은 여러분 내일 가, 내일을 먼저 가셔서, 여러분 일 년을 먼저 가셔서, 여러분들의 자녀의 십 년, 이십 년을 먼저 가셔서 그 마귀 사단들이 쳐놓은 올무를 제거하시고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런 전능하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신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필요를 채워주시죠. 목마름, 갈증, 배고픔 원대로 주시고 배부르게 주시고 남도록 주시는 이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이 주님의 은혜 어디서 받겠습니까? 우리 주님 외에 어디서 이런 은혜를 받겠습니까? 보아스가 왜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고 했을까요? 왜 주님은 주밖에 없다라고 우리에게 고백하라고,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실까요? 보아스는 반드시 여기에 머물러라. 다른 밭에 가면 안 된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 외에는 너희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 존재가 없다. 그런 대상이 없다. 나밖에 없다. 그리스도 밖으로 나가지 마라. 다른 거 쳐다보지 마라. 나만 바라봐라. 내가 책임지겠다. 내가 이 은혜로 함께하겠다. 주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심정 어떻습니까? 오히려요, 룻과 같이 완전히 무너져 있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입니다. 여러분, 빈손 들고 있을 때, 아무것도 될 건덕지가 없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때입니다. 무너져 있습니까? 안 됩니까? 마음이 상합니까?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됩니까? 할렐루야입니다. 그때가 바로 지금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주님께서 이 일을 행하실 바로 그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가 저 여러분 개인, 우리 또 우리 새순교회에 힘있게 나타나서 정말 일방적인 은혜, 아무런 조건이 없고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 오히려 조건이 안 갖춰지고 자격이 없을 때라도 더 불쌍히 여기셔서 찾아오셔서 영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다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 찬양 하나 할 건데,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삼백오 장입니다. 이 찬송하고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여러분 있는 모습 그대로 주께 나아가서 하나님, 내가 바로 이 룻과 같은 상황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늘 보아스를 통해 룻에게 베푸신 은혜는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시작되어졌고 받고 있지만 더 강하게 힘있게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하고 함께.